임신된 말 도축한다고 제보가 들어왔어요. 충격적이었던 건 그 다음 도축을 기다리는 루티하고 루나가 배가 이렇게 임신된 상태로 저희 주변에 많은 사람 도움 주시면서 같이 저 아이를 구조해왔어요. 다 구조하진 못하지만 나라도 내 품에 내 눈앞에 나타난 말들을 보듬어 안아보고 이 아이들과 같이 생활하다 보면 뭔가 변화가 생기겠지라는 기대에서 쓰임을 다하다가 마감하는 말들을 저희가 개인적으로 한 60여 마리 정도를 구조해 와가지고 그런 보금자리 쉼터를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한때 누군가에게 버려졌지만 이곳에서 말답게 살아가며 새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넓은 숲에 꽁꽁 숨은 말들을 베테랑이 모리스와 함께 직접 찾아보기로 했는데요. 말들아, 얼굴 좀 보여줘.
와, 저쪽에 있었구나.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가, 가자, 가.
오. 야, 영화의 한 장면 같다.